이게 템푸스는 다들 할 줄 알지만 터보 일반 키보드는 안 돼요.
용족들에게 들키지 않게 조심해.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한 바퀴 쓱 돌려고 합니다. 이게 장치 같은 경우는 저거 시간 멈추는 거, 여기서 점수 다 먹으면 돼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500점짜리 다 먹고, 그 다음에 몹 add가 안 나네. 원래 얘네들 다 잡아야 돼요. 다 잡아야 되고, 템푸스 모르시는 분들 알려주려고. 65니까 mob add가 안 나는데요? 먹고 가면 되는데? 원래는 잡아야 돼요. 기절, 폭탄, 몹이 add가 안 납니다. <laughs> 65여서 몹이 add가 안 나요. 편한데요? 원래는 잡아야 돼요. 자, 가운데 저쪽에. 근데 보면은 그것도 있던데요. 그 마이너스 2000점짜리 이렇게 하나 먹고, 여기도 열쇠 두 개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드라나 연구일지. 문지기까지 잡으면은 왜 사령 어깨로 하셨을까요? 물방이 높아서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그러면 5500점. 그리고 저는 거의 이쪽 길로 많이 가요. 여기서 시간 제어 쓰고 통과해가지고 질주 지우고 여기서 점프해서 위로 갑니다. 점프 앞으로, 점프 앞으로, 약간 지그재그로. 키보드 뭐 해야 되나요? 로지텍도 되고 커세어도 되고 레이저도 되고 되는 키보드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포로 구출해야 됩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1500. 각 줄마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우리 포로랑 상대 포로, 그 다음에 2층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저기 있네요.
그 다음에 1층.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아마 여기서 하고 점수 먹으면 8000점으로 딱 다음 맵 들어가면 돼요. 열쇠 2개 있고. 그러니까 총 열쇠는 3개만 먹으면 되죠.
잘못된 대상입니다.
3개. 장비 구경이요? 제일 싼 거? 모르겠어요. 저 이거 5년 전에 산 거 쓰고 있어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장비는 저 예파 10강에 루드라, 악세는 풀, 투구 빼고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그리고 문은 아무데나 가도 됩니다. 옛날에 징검다리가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져가지고 그냥 통과하면 되고, 여기 앞에서 15,000점을 채워서 가면 돼요. 근데 제가 가는 길 보통 거의 다 몹을 잡아야 돼요. 지금은 이제 레벨 때문에 애드가 안 나서 그런데 1000점 마증 마저 마증 버프 내리고 2494에 1841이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만점짜리가 있네. 그 전에 만점짜리 마이너스 2000도 있긴 한데 이러면은 그냥 바로 가면 되네. 알코 1대1 강의 없나요? 나중에 가면 여기서 시간정지 쓰고 통과. 저는 커세요. 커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를 잡으면 벌써 S랭 점수가 달성했기 때문에 끝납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이러면 끝. 여기 상자를 까면은 증표 나옵니다. 여기 스티 안 줘요. 그리고 귀환. 그리고 저 이벤트가 아마 다음 주면 끝날 거예요. 보상 선택, 기본 보상의 선택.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방어구는 이 캐를 지금 하신 거예요. 그 전에 안 했었어요. 어차피 장비를 준 거라 아예 안 했었죠.
이건 키나가 없기 때문에
어서 오세요.
이런 밖에 안 하네? <laughs> 팔아버리라 했는데. 초코탑 끝났어요. 그러면 템푸스는 쉽게 끝납니다. 수고하셨습니다.